배우 박형식의 제대 후 첫 복귀작 드라마 해피니스. 그가 신종 감염병이 덮친 대한민국의 강력반 형사가 되어 돌아왔는데요. 지금은 형사인 그가 과거에는 신라의 화랑이었다는 사실 기억하시나요?
나와.
누군데 날 쫓는 것이냐?
숨는 게 버릇인가? 얼굴 보이는 게 그렇게 겁나나?
얼굴 없는 왕, 삼맥종이 된 그. 절절한 순애보로 모성애 자극 뿜뿜 하다가도 주군으로서의 카리스마까지 갓벽 그 자체였던 진흥왕이자 많은 이들을 삼맥종 앓이하게 한 장본인 배우 박형식의 매력이 뿜뿜했던 드라마 KBS 화랑입니다. 신라의 아무도 없는 야심한 밤. 은밀하게 성문을 들어오는 한 남자, 아니 두 남자가 있었으니 눈만 남기고 다 가린 얼굴이지만 잘생긴 베일에 꽁꽁 쌓여있는 이 남자.
설마 저분이 폐하십니까? 이렇게 폐하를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폐하의 늠름함이 참으로 감격스럽습니다.
이렇듯 그 존재를 보거나 입 밖으로 발설했다가는 목숨줄 끽 나가는 것은 시간 문제. 드러낸 그의 얼굴엔 심상치 않게 귀티나는 외모와 굉장히 사연 많은 분위기. 천천히 하지만 단호한 발걸음으로 먼저 찾은 곳이 있었으니 그곳은 비어있는 왕좌였죠. 거침없이 그곳으로 직진하는 남자, 감히 저 높은 자리를 탐하는 이 남자의 정체는 신라 24대 진흥왕 삼맥종이었습니다.
어쩌자고 여기로 온 것이냐?
차갑게 날이 선 목소리의 주인공은 그를 대신해서 왕좌를 지키고 있던, 아니 차지하고 있던 지소태후, 삼맥종의 어머니였는데요. 이곳을 떠나야만 했던 그의 사연은
전하, 폐하께서 승하하셨습니다.
성골이었던 선왕이 승하자 반대 세력인 진골들이 이때다 싶어 치고 나오기 시작했고,
무슨 일이 있어도 오늘 밤 신국의 마지막 성고를 지켜내야 한다. 어서 파오를 불러라. 태자를 지켜다오. 반드시 살려야 한다.
신라의 마지막 성골 삼맥종은 암살자들을 피해 숨어 지내며 왕좌를 비워두게 되었지요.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
왜 여기 있는 거냐 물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이상한 일입니까? 여기 없는 게 이상한 거죠.
내가 네 왕자를 뺏기려다 할까 걱정인 거냐? 나를 믿지 못하는 게야?
믿고 말고가 뭐 그리 중요한가요? 전 그저 제 왕좌가 잘 있나 한번 보러 왔을 뿐입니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제가 누군지도 잊어버릴 것 같아서요.
약해 빠진 놈. 얘가 세상에 드러나는 날은 내가 결정할 것이다. 그때까진 쥐죽은 듯 지내.
쥐 죽은 듯 지내라는 어머니의 말에 진정한 효자 삼맥종은 정말 쥐 죽은 듯 지내며 저작거리를 떠돌고 있었는데요.
얼굴이 바뀐네.
그래서 그 여인이 사내를 죽였나? 그곳에서 한 이야기꾼의 이야기를 듣게 되고
한밤중 점녀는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내를 무릎에 누이고 빤히 보면서 이렇게 말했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나 너 사랑하냐? 내 안에 너 있다.
찰진 입담의 소유자 아로의 이야기에 구경꾼들은 쓰러졌지만 삼맥종은 유치하기 짝이 없었는데요. 분명히 이야기를 듣고 있었는데 수면가루라도 탄 듯 잠이 든 삼맥종과 그저 흐뭇하게 그를 바라보는 파오. 우리 폐하, 자는 것도 어찌 이리 고우실까?
설마 주무신 겁니까?
내가?
예.
사실 오랜 기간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던 삼맥종.
저 아까 여기서 이야기를 하던 여인 어딨나? 아니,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나?
문이 열리네요. 맥종이 들어오죠. 고질병이었던 불면증을 벗어나게 해준 그녀를 만나기 위해 친히 행차하신 진흥왕이었지만 아로에게는 그저 수상한 남자에 불과했죠.
내가 뭘 어쨌다고 눈을 감지? 아, 아깝다. 살 많이 왔는데.
뭐가?
그러니까 눈을 뜨는 게 좋을 텐데.
왜 이러시오?
왜냐? 그야 여긴 어둡고 사람도 없고 자기도 좋으니까.
사람 살려요! 여기 수상한 사람이야!
다음 얘기는 어떻게 돼?
다행히 그녀가 우려했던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달빛마저 구름에 가린 어두운 밤. 공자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그토록 그리웠던 여인의 집으로 향했소.
삼맥종은 꿀잠을 자기 위해 이야기의 대가를 지불하고 아로는 그만을 위한 자장가, 아니 이야기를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얼굴을 드러낼 수 없는 처지.
오, 역시 잠이 온다, 잠이 온다, 레드선.
공자는 여인의 집을 월장해 도둑처럼 여인의 방에 숨어들었소. 주위는 한없이 어두웠지만 오히려 그 어둠이 편안했소. 수많은 방들을 지나 공자는 그토록 찾아 헤매던 여인의 향기를 느낄 수 있었소. 어쩌자고 여기로 온 것이냐?
꿈속에서조차 차가운 어머니. 삼맥종은 현실 반영 제대로 된 꿈에 놀라 깨고 마는데요.
또 잤어 내가.
와, 나 진짜 잠든 거야, 대박. 그리고 놀라운 그녀의 모습과 믿을 수 없는 데시벨. 그 후로 아로 찾아 삼만리 시작한 삼맥종.
어머! 옥타각 변태공? 여긴 어떻게 온 거요?
의원을 찾으러 왔을 뿐인데 우연이네. 나 열 있지 않나?
설마 또 자겠다고 온 건 그렇게까지 미친놈인가?
보통 그런 말은 속으로 생각하지 않냐?
정말 왜 온 거요?
말해줄까 말까.
아, 진짜 원하는 게 뭐요?
탕약 좀 주지. 쓰고 뜨겁지만 몸에 좋은 거.
아, 나 진짜 내일이면 탄신년 행차라 바빠 죽겠는데 이럴 거요?
그리고 세상에 나서지도 못하는 그런 상등신 왕. 행차는 무슨.
이제 보니 완전 못돼 처먹었네. 병이 든 게 죄가 아니듯 아직 어리고 약한 것도 죄가 아니오. 앞에 못 나서는 마음은 또 어떻겠소?
앞에 못 나서는 마음. 그걸 안다고?
아파 본 적이 있으면 병자의 마음을 알고 누구나 어리고 약한 시절은 있기 마련인데 그 마음을 아는 게 뭐 그리 어렵겠소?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를 수 없고 세상에도 나설 수 없는 홍길동 같은 왕. 삼맥종은 태어나 처음으로 따뜻한 위로를 받게 되죠. 진흥왕의 탄신일을 기념하는 자리. 하지만 얼굴 없는 왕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찾아온 신하들은 아무도 없었는데요.
진흥폐하의 탄신을 경하드립니다.
박영실을 비롯해 대부분의 화백들과 대신들이 와병을 핑계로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오만방자한 저들의 명줄을 틀어질 방법은 하나뿐이요. 그 비책이 바로 화랑이요.
생일의 주인공 없이 시작된 탄신일 행차. 주인공 자리가 비워졌지만 전혀 이상하지 않은 현실 속에 지소태후는 주인공을 대신했죠.
보는 눈이 너무 많습니다.
누가 생각이나 하겠어? 왕이 자기 생일날 왕경거리를 돌아다닐 거라고. 어리고 힘이 없는 건 죄가 아니다. 하지만 이젠 아니야.
아로의 위로에서 용기를 얻은 삼맥종은 세상에 나서기로 결심하고 지소태후는 왕권 강화를 위해 화랑이라는 친위대를 결성하는데 명목은 왕에 대한 호위였지만 실상은 지소태후의 권력 비호였죠.
오늘 이 자리에서 화랑도의 검을 받은 자들은 신국의
누구야? 감히 내 말을 끝내니가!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는 그곳엔 뜻밖의 인물 삼맥종이 있었는데요. 얼굴 없는 왕으로 숨어 살기보다는 지소를 향한 지독한 뒤통수라는 뜻을 가진 이름 지뒤가 되어 화랑으로서의 삶을 선택한 삼맥종.
지디를 신국의 화랑으로 임명한다.
화랑 지뒤! 화랑도의 명을 받들겠습니다.
네가 내게 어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세상에 나오는 날은 내가 결정하기로 했거든요. 진흥 폐하를 위해.
잘생긴 얼굴을 보여줄 수 없는 얼굴 없는 왕 삼맥종의 진정한 재능 낭비 현장 속에서 앞으로 신라의 역사는 어찌 펼쳐질지 꽃도령들이 대거 등장하는 KBS 화랑과 가장 아름다운 화랑 박형식, BTV에서 만나보시지요.
조금씩 조금씩 시드는 꽃처럼.